자, 삼십사 번 같이 볼게요. 자, 현대사회에서 우리는 찾는데, 자, 그런데 무엇 속에서 무엇을 찾는다 했을 때, 자, 이렇게 certainty를 찾는데 불확실한 장소 속에서. 자, 지금 대비의 대상이 나왔잖아, 두 가지가. 그러면 우리는 A를 찾는다. 어디 속에서? B 속에서. 자, 우리는 불확실성 B 속에서 A, 확실성을 찾는다 이거야. 자, 그거에 대해서 세부 진술 나왔는데, 자, 우리는 무엇을 찾느냐? order를 찾는데 어디에서? chaos에서. 자, 질서를 찾는데 어디에서? 무질서 속에서. 이게 첫 번째고, 자, 두 번째로 우리는 또 뭘 찾아? Right answer, 정답을 찾아. 어디에서? Ambiguity, 애매모호함 속에서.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conviction, 어떤 확신을 찾아. 어디 속에서? Complexity, 복잡성 속에서. 지금 다 같은 얘기 하는 거지? 자, we spend, 우리는 쓴대. Far more time and effort. 훨씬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쓴대. 근데 어디에다가 쓴대? Trying to control the world. 세상을 통제하려고 노력하는 것에다가 시간을 쓴대. 자, 세상을 통제한다. 요거 A에 해당되는 말이겠지. 통제해서 질서를 찾으려고 하는 거잖아. 우리는 A를 하려고 하는 것에 굉장히 많은 시간과 노력을 쓴다 이거지. 요렇다라고 베스트셀링 작가인 요 사람이 말한다. 그런데 뒤에 자, 이 more time은 비교가 이렇게 되네. 무엇 하는 것보다는 trying to understand it. 그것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보다는. 자, 그러면은 지금 통제와 이해 두 개가 또 대비되잖아. 맞지? 자, 그렇다면 요거 C라고 해볼게. 아, 자, 요거를 이렇게 잡자. 음. 자, 요거를 A라, 소문자 A 그리고 소문자 B라고 잡을게. 소문자 B.
자, 우리는 통제하려고 한대. 뭐 하는 것 대신에? 세상을, 이 보- 불확실함을 이해하는 것 대신에. 이해되니? 우리는 B에다가 쓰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시간과 effort를 A에다가 쓴대. 이해되지? 자, 우리는 easy to follow formula. 따라하기 쉬운 어떤 공식을 찾는데. 자, 이건 뭐야? 이해하는 거랑은 반대지. 즉 뭐야? A잖아, A. 이해하는 거랑 반대인 A를 찾는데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어떻게 하게 된대? 빈칸하게 된대. 우리의 이러한 접근법은 누구에게 무엇을 상기시킨다? Remind A of B. A한테 B를 상기시키는 거지. 나한테 무엇을 상기시켜? 고전적인 이야기. 자, 근데 여기 중요한데 우리 명사 of ing 하면은 무엇 하는 명사잖아. 무엇 하는 명사. 그런데 여기에 동명사 앞에 목적어 오면은 이제 어떻게 돼? 의미상 주어지? 누가 무엇 하는 이야기 이렇게 되겠지. 이해되니? 누가 무엇 하는 이야기야? 한 취한 남자가 무엇을 하는 이야기야? Searching for his keys. 키를 찾아. 근데 어디 아래에서? Street lamp at night. 밤에 가로등 아래에서 찾는 그 이야기지. 술 취한 남자가 가로등 아래에서 키를 찾는 그 이야기를 떠오르게 한대, 나한테. 자, 요거 구문 중요합니다. 별표 가세요. 요즘 요 문장. 나한테 클래식한 이야기를 떠오르게 해. 근데 어떤 이야기야? Drunken man이 searching for 하는 이야기다 이거야. 자, 그럼 요거는 지금 다 뭐야? 어떤 사례잖아, 사례 지금. 이제부터 사례 하나 얘기할게. 우리는 알아. 무엇을 알아? He lost his keys. 그가 그의 열쇠를 잃어버렸어. 근데 somewhere, 어딘가에서. 근데 on the dark side of the street. 길의 어두운 부분에서 잃어버렸어. 그렇지만 looks for them. 걔네들을 찾아. 어디 밑에서? Underneath the lamp. 램프 아래에서 찾는데. 그 이유가 뭐야? Because that's where the light is. 그게 바로 불빛이 있는 장소잖아. Where 주어 동사, 주어가 동사하는 장소 이렇게 해석이 되지. 그렇다라는 걸 우리가 아는 거지.
자, 요랬을 때 our yearning for certainty, A를 위한 우리의 갈망이지. 그것이 우리로 하여금 뭘 하게 이끌어? Pursue seemingly safe solutions. 추구하도록 이끈대. 겉보기에는. 자, 이거 seemingly 중요하지. 반전을 암시하잖아. 겉으로 보기에는 안전한 해결책이지. 실제로는 안 그렇다 이거잖아. 이것이 우리는 뭘로 이끌어? 즉 A로 이끌어준다는 거잖아. 세상을 통제하려고 하는 쉬운 공식. 그래서 뭘 함으로써? By looking for our keys. 우리의 키를 찾아. 어디 아래에서? Street lamp 아래에서. 거기서 잃어버리지도 않았는데. 자, 그래서 자, 지금 비유 계속하고 있네. Instead, 자, take, instead of taking the risky walk. Take walk 하면 걷는 거지. 그 위험스러운 걸음을 걷어, 걸어. 어디로? 어둠 속으로. 즉 불확실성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잖아. 맞지? 이 B 속으로 걷는 거야. 이거 뭐야? 이해하려고 하는 거지. 불확실성을 이해하려고 하는 거잖아. 이해되니? 지금 구, 구조가 어떻게 돼? A. 확실성을 찾아. B. 불확실성 속에서. A. 쉬운 길. B. 이해. 어려운 길. 요거지. 이게 같은 거고 지금. 이러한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거 해야 되는데 이거 안 하고 이걸 하고 있다 이거야. 왜? 이거를 쫓고 있기 때문에. 이해되니? 그래서 이 B를 찾아서 이해하려고 하는, 즉 위험한 걸음을 걷는 것 대신에 우리는 어떻게 현재 상태에 남아있는다 이거야. 쉬운 길을 택하는 거지. 그런데 자, 요 마지막 거 별표. 자, how 다음에 형용사 오면 얼마나 무엇한 이거지. 얼마나. However, 얼마나 그 이거 A지. 그 A가 열등하든지 간에 그 현재 상태가 얼마나 열등하든지 간에 상관없이야 이거. 이거 뭘로 바꿀 수 있어? No matter how로 바꿀 수 있지.
얼마나 그 현재 상태가 허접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우리는 그 현재 상태에 남아있으려 한다 이거야. 무엇 때문에? 확실성 때문에. 확실성을 추구하고자 하는 우리의 경향 때문에. 그렇다면은 요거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요 A에 집착하고 그래서 어떻게 돼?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 우리의 능력을 잃어버려. 무엇 할 수 있는? 알려지지 않은 B와 B를 이해할 수 있는, B와 상호작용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우리는 잃어버린다. 이렇게 돼야겠지. 이해되니? 자, 다시 한번 보여줄게. 자, 우리 현대 사회에서는 우리는 불확실한 상황 속에서 확실성을 찾는 성향이 있어. 그래서 우리는 질서 속에, 뭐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찾고, ambiguity 속에서 정답을 찾고, 복잡성 쪽에서 확신을 찾아. 우리는 뭐에다가 시간을 더 많이 쏟아? 세상을 통제하려고 하는데 더 많이 쏟아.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 무엇보다는 세상을 이해하려고 하는 데보다는. 이해되니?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 이해하는 것보다는 통제에다가 힘을 더 많이 쏟는데 우리는 따라하기 쉬운 어떤 공식만 찾아. 시간이 지나면서 우리는 B의 능력을 잃어버려. 이러한 어떤 세상에 대한 접근법이 나한테 한 이야기를 떠오르게 해. 그 이야기는 뭐냐? 어떤 사람이 가로등 밑에서 잃어버린 열쇠를 찾고 있어. 우리는 알아. 그 사람이 dark한 사이드에서 길을, 어, 열쇠를 잃어버렸다는 걸. 그렇지만 그 사람은 램프 밑에서 그걸 찾고 있어. 근데 왜? 그게 바로 빛이 있는 곳이니까. 즉, 어, 뭐가 있는? 확실성이 있는 곳이니까. 확실성이 있는 곳에서 우리는 A를 하고 있다 이거야. 쉬운 길을 택하고 있다 이거야. 우리의 A를 향한 갈망이 우리, 우리로 하여금 뭐 하게 만들어? 겉으로 보기에 안전한 솔루션, 즉 A를 찾아 나서게 한다 이거지. 이해되니? 그래서 우리는 이런 행위를 한다는 거야. 뭐야? 즉 A와 같은 행위, 쉬운 행위를 하고 있다는 거지. 정답이 아닌. 자, 알려지지 않은 어두운 부분으로 위험한 길을 걸어 나가. 이렇게 하는 것 대신에 우리는 현재 상태에 계속 남아있어. 쉬운 길을 택해. 그게 현재 상태가 얼마나 허접하든지 간에 상관없이. 이해되니? 구조 잘 파악할 수 있어야 됩니다. 자, 복습하고 넘어갈게.